자, 코베아 에어필로우입니다. 이건 포장했을 때 이런 모습이고, 이거는 지금 바람이 없는 상태 이건데요. 이게 지금 천 재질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 뭐라고 써 있는데, 물놀이 기구가 아닙니다 써 있는데, 천이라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약간 스폰지 같고, 여기도 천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 스폰지가 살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그 뭐죠? 고무로 된 그 뭐죠? 탱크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바람을 여기를 불면 이게 퍼지겠죠. 이건 피칭된 상태고, 이것도 한번 꺼내 볼까요? 굉장히 타이트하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이건 안 쓰는 거네요. 물놀이 기구가 아닙니다 하고 써있네요. 자, 한번 바람 불어볼게요. 자, 이게 이제 바람이 분 상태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바람으로 입으로 한 6번 정도 하면 되고요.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뚜껑을 닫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게 조금 하면 이게 새죠. 그만큼 안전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한번 메꾸고, 이렇게 한번 닫고, 여기 한번 코팅으로 되어 있으니까 바람 새는 부분에 대해서 좀 괜찮고요. 크기나 이런 부분에서는 괜찮아요. 높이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 그리고 이건 지금 가득 찬 건데 괜찮죠. 크기도 괜찮고 손 했을 때도 두 뼘 정도 되니까 괜찮고요. 푹신푹신하고. 그리고 이 천은 세탁이 좀 가능하긴 한데, 지금 이의 천 위에 안쪽에 고무 탱크가 있어서 괜찮아요. 제가 봐도 기존에 에어필로우를 코베아 걸 두세 개 써봤는데 이 높이가 좀 높아야 되고요. 천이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요. 그래야 이게 쓸만하지. 그리고 공기가 빠지지 않아야 되니까. 에어필로우, 코베아 에어필로우입니다.